이백팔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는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늘 밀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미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는 망령된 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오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이사야입니다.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교독합니다.
전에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주께서 이 나라를 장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습같이 살라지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가, 그 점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지금 이 이스라엘을 또 유다를 징벌하시고 심판하시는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세상의 나라와는 다른 나라였고 세상 나라와는 다르게 그렇게 또 세워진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빛이 되고 이방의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을 널리 선포하고 이방 나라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아야 했었지요. 그런데 모든 면에서 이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들을 징벌하시고 심판하시고 그렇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들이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니 이와 같이 하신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후로 이제 어떻게 하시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고 이들을, 이 나라를 어떻게 세워가시는가에 대한 말씀이죠. 어, 이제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새롭게 나라를 회복시키겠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뜻하셨던 나라를 세워가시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슬퍼하시지요. 우리가 에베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두려움으로 읽지 않습니까? 촛대를 옮겨버리신다. 이것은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회는 이 땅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보여주고 전하는 세상과는 구별된 그런 공동체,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교회, 하나님께서 그 촛대를 옮겨버리시겠다. 그러므로 회개하라는 말씀이지요. 이와 같이 교회도 교회로서의 사명이 있습니다. 단지 그냥 우리가 모여서 좋고 그런 것을 훨씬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 것이지요. 이 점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백성들에게 빛을 비추십니다. 전에 고통받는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이제 앗수르의 공격으로부터 또 주변 이방 나라의 공격으로부터 철저하게 파괴되고 망가진 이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시겠다. 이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이지요. 이제 새롭게 하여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되었는데, 예, 그렇게 되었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영화롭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 일이 이루어졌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납달리 땅과 또 스불론 땅에 주님이 가셔서 그 땅에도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그 땅에 가셔서 빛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여러분, 복음이 말씀이 빛입니다. 흑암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의 빛, 복음의 빛이 비추어져서 우리가 주님을 보게 되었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빛, 생명의 빛, 이 말씀의 빛이 늘 우리들에게 비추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두운 부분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빛이 계속해서 비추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부터는 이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게 하시고 즐거움을 더하게 하시고, 여러분 즐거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때에 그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겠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빛이 비추어졌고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일에 대한 감사와 즐거움이 충만할 수 있도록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들이었고 어디에서 구원을 받았는가? 여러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부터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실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감옥에 갇혀 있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두컴컴하고 습하고 더럽고, 여러분 거기에 갇혀서 쭉 생활을 하다가 거기에서 풀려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 얼마나 고맙고, 여러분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실제 비유적으로 드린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이 이와 같은 겁니다. 아니, 이것보다 훨씬 더 큰, 훨씬 더 큰 의미에서의 구원이 우리들에게 베풀어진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또 이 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와 즐거움이 우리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이 구원의 감사가 떠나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자신을 잘 살피시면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이 일이 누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육 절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결국 주님이 세우시는 한 나라, 여러분 이 육 절과 또 칠 절 예수님에 대한 묘사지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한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뜻하셨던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 나라의 왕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이끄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나라를 세우십니다. 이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지요. 이 나라가 바로 교회지요, 교회. 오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셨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이 나라의 왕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오늘 쭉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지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우리 예수님이, 아니 하나님이셨던 우리 예수님이 이 나라를 세워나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 나라의 특징이 뭔가? 평강과 정의입니다. 칠 절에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그 나라를 굳게 세우시는데 그 나라에 군림하셔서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려 가시는데 정의롭고 공의로운 나라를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평강과 평화가 넘치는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평화는 정의의 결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주님이 그래 말씀하셨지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나라로 이루어 가시는가? 정의롭고 평화롭고 즐거움의 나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부족하지만 완전하지는 않겠습니다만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나라인지 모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워나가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가꾸어 나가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영광스러운 소명이고 영광스러운 부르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 의와 평화와 즐거움의 나라는 우리 예수님이 왕이 되어 되셔서 다스리실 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다스림에 복종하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달려나갈 때에 이런 나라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재송동교회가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이 교회가 더욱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 귀한 말씀으로 또 저희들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흑암 가운데 있었던 저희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 살았던 저희들을 풀어주시고 우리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계속해서 빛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흑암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한 나라를 세우신다는 말씀을 벌써부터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고 또 예수님 이 땅에 오게 하셔서 보내어 주셔서 말씀대로 이 나라를 세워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나라의 왕이신 것을 저희들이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이 나라는 평강의 나라이고 정의와 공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약성경에서도 동일하게 성령께서 의와 희락과 평강의 나라로 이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나라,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이 나라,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고 이 나라를 성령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의를, 평강을, 희락을 저희들이 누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를 바르게 잘 세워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